특약사항에 그 일 항 있잖아요. 삼 항, 삼 항, 삼 특약사항에 일 항이 있지 않습니까? 음, 그게 내용이 어떤 거냐면은 본 합의에서 정한 제반사항이 유효하게 이행되지 않거나 임대인과 임차인 이가 어, 이월 말까지 체결한 <clears throat> 이월 말에 체결한 임대차 계약이 정상적으로 효력을 발휘하지 못하게 된 경우 본 합의는 무효로 하고 그 기존 임대차 계약은 계속 유효하다, 이런 내용으로 했잖아요. 이것도 서로 같은 그 합의 하에서 체결돼야 어, 문제가 없는 거거든요. 그죠? 예, 그러니까 그거를 각각 따로따로 하게 되게 되면 이게 되게 좀 복잡해집니다. 예, 그래서 그거는 잘 됐고요. 다만 이제 지금 말 난 김에 제가 한 말씀 더 드리자면, 요게 이제 어, 그런 거잖아요. 이게 임차인 이가 어, 여기 다 정상적으로 들어와야 네가 나갈 수 있다, 이런 뜻 아닙니까? 쉽게 말하면. 예, 그런 건데 이게 이제 그런 표현에 있어서 조금 저는 좀 논란의 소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고쳐야 되지 않나. 왜냐하면 어, 그 임차인 이와 체결한 임대차 계약이 정상적으로 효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. 이건 이 표현이 약간 애매해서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그걸 그냥 단도직입적으로, 단도직입적으로 보증금을 반납하지 않은, 않은 경우 이렇게 써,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예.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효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 이렇게 하면은 좀 뭔가 좀 이렇게 오해의 여지가 있을 것 같은데, 예. 잔금 지급하지 못하, 못해서 계약이 해제된 경우 이렇게 그렇게 아예, 아예 너, 너 그렇게 하면 무효로 한다 이렇게. 예.